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 육성재단 유중환입니다. 오늘은 카렐 바사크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제3세대 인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1세대 인권이 뭘까요? 두 번째 2세대 인권이 뭘까요? 세 번째로 3세대 인권이 뭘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인권을 얘기한 카렐 바사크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세대 인권이 뭐예요? 자, 1세대 인권은요, 시민적 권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시민의 삶을 국가나 타인의 간섭, 그 다음에 침해, 그 다음에 억압으로부터 보호하고 개인의 자유를 보호하는 걸 이 시민적 권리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이 시민적 권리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국가로부터 자유, 소극적 권리와 그리고 능동적인 권리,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국가로부터 자유와 소극적 권리는 정치적 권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국가나 공동체 업무, 의사결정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정치적인 권리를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능동적인 권리인데요. 생명권, 고문금지, 강제 노동금지, 차별금지, 평등권, 신체활동의 자유, 선거권, 피선거권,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양심과 사상의 자유, 공무 담임권, 청원권 등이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2세대 인권이에요. 자, 2세대 인권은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경제적 불평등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를 시정하기 위해서 등장한 게 바로 2세대 인권에 해당하는 건데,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권리의 실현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인간의 존엄성, 인격의 자유 실현을 위해 필요한 실제적 토대를 형성했는데요. 국가의 개입과 활동을 요구하는 적극적인 권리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실제로 예를 들어보면요. 노동권, 최저임금, 교육권, 건강과 쾌적한 생활권리, 직업보장, 문화활동과 참여권, 휴식권 등 나라에서 정해줘야 하는 그런 어떤 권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3세대 인권인데요. 자, 요거는 인류 공동의 문제에 대한 대응을 위한 연대의 권리인데요. 국제적인 권리, 지구촌적 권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국가, 국제기구, 집단, 개인 등의 협력과 연대를 통해서 실현되는 권리로서 구체적으로 실현시킬 국가, 법 등의 수단 자체는 없지만 관련 집단의 협력을 통해서 인정이 되어지고 실현되어지는 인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발전권, 환경권, 평화권, 인류 공동유산에 대한 소유권, 의사소통권, 인도주의적 도움 요구권 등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요즘 가장 이슈화되는 게 어떤 환경이나 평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부각되어지는데 이게 바로 3세대 인권에 해당되어지는 거예요. 자, 3세대 인권의 특징은요. 자, 정치적 색채가 약하다. 자, 물음표가 있는 이유는 원래 정치적인 색채가 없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제 좀 힘이 부강한 나라에서, 힘이 센 나라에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요 근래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3세대 인권은 또 국가 또는 집단이 인권의 주체가 되어지고요. 개인, 국가, 단체, 공동체의 연대 책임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국제적 차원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3세대 인권의 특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카렐 바사크가 이렇게 3세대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자, 카렐 바사크는요, 체코 출신의 프랑스 법학자예요. 프랑스 혁명의 기조인 자유, 평등, 박애에 맞춰서요, 인권을 세 개의 세대로 나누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1세대 인권은요, 자유와 관련된 것으로서 시민적, 정치적 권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권, 선거권 등 각종 정치적 권리, 신속한 재판을 받은 권리, 공정한 재판을 받은 권리 등이 이에 포함되어집니다. 자, 2세대 인권은 두 번째 평등과 관련된 것으로서 사회적 기본권, 사회권이 모두 여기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3세대 인권, 박애와 관련된 것으로서 환경권, 평화적 생존권 등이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카렐 바사크가 이야기한 제3세대 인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인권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이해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